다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어떤지.
네, 허리는 걸어, 저, 보세요.
예.
여기, 여기 지금, 여기 구름, 굳은살 있어요.
예, 그렇죠.
요거.
요거 어깨가 아프시네.
예.
평소에.
어깨는 안 아프고, 예, 어, 예, 어깨는 가끔 아프고.
어깨 안 아파요, 근데? 어, 가끔.
예. 그 다음에, 사실 야, 원래 티는 여기도 있었어요.
어. 아, 예.
지금도 있어요.
지금도 있고.
예, 지금도 있는데, 이쪽은 뭐 힘을 가해도 안 아픈데,
어, 왼쪽은 아프구나.
요게 어디, 요거 때문에 긁어내도 아프니까, 이게 이렇게 신발을 신으면, 이, 이쪽 힘을 많이 주잖아요.
어. 아. 어. 예, 그렇죠.
이렇게.
어.
그래서 아마 이게 아픈 것 같아요. 그래서 걸음을 걸으면 여기가 아파요.
예. 아, 양쪽, 엉덩이 쪽이.
양쪽이 골반이 아프고,
예.
한, 뭐, 일 킬로미터 걸었다 그러면, 그때는 여기에 감각이 하나도 없어요.
예. 아, 다리 쪽으로.
예, 오른쪽.
오른쪽으로. 오른쪽이 훨씬 더 안 좋은 거네요?
예, 감각이 아파요. 근데 이쪽으로 힘을 많이 주니까, 이렇게 가야 되니까.
어. 어. 어.
예, 그러다 보니까 질죽거리게 되고, 이쪽이 마비가 쫙 오죠.
어. 어. 아.
그래서 걸어가 좀 더 걸으면 이게 내 기분에 그냥 지 혼자 노는 것 같아.
예.
부러져가지고.
어. 다른 증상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성인병 같은 거는?
그런 건 병원, 난 병원을 가본 적이 없어요.
오, 알겠습니다.
예.
한번 걸어갔다 와보세요.
고향이 안산에서
예, 오시고. 걸을 때 불편한 거 있어요, 지금?
지금은 불편한 게 없어요.
아, 지금은.
거리가 좀 걸어가면
지금 허리를 숙이거나 어떻게 하면 아픈 게는 있나요? 뻐근하거나? 지금 불편한 건, 현재 불편한 건 하나도 없나요?
지금 뭐 현재 불편한 거는 뭐 허리가 뭐 그렇게 아프다거나 그걸 느끼지 못해요.
조금 뻐근하나요?
예.
아, 조금 뻐근하고. 돌아보세요. 허리 앞으로 숙여보세요. 지금 편안하나요, 이건?
예, 뭐 운동하거나 이런 건 이상이 없어요.
아, 일어나, 뒤로 젖혀보세요. 지금은 어떠세요?
지금 괜찮아요.
뻐근한 것도 없고.
예.
네, 알겠습니다. 결국은 그런 것들도 다 이렇게 해보세요. 요거네.
예.
여기 누르면 엄청 아프죠.
예, 예. 어, 기절하죠, 기절해.
그러니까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보세요.
예. 예.
여기도
그렇죠.
어, 되자마자 아프네요, 그냥.
예. 기절해, 기절하죠.
이렇게 해도 아프네.
예, 예, 예.
이렇게 해도 그냥 긁어도 아프네요.
아, 그렇죠.
여기도 이렇게 긁어도 아프고. 음, 알겠습니다.
예.
네.
이 똑바로 못 놓인다면서요?
어, 그럴 수 있죠. 뭐 사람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허리가 아프면 못 누워있을 가능성이 없죠.
아, 이렇게 똑바로 못 놓였다고 그러던데.
발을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밖으로 돌았어요.
예. 예.
발이 지금 예.
근데 지금 여기 힘 안, 안 준 거거든요.
예, 아주 예, 알겠습니다. 밖으로 이렇게 돌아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돌아 있고,
그러니까
그거를 아무튼 요거를 이렇게 돌려볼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엄지발가락에 힘을 주니까 돌아가는 것 같은데.
네. 네, 맞아요. 자, 아까 긁었을 때 아팠지만 지금은
지금은 훨씬 덜하죠.
훨씬 덜하죠.
예.
아픈 건 거의 안 느껴지죠.
예.
그냥 긁는구나.
예.
통증이 많이 줄었어요.
그 톡, 선생님 그 톡 불안데 거기 걸른 거죠?
그럼요.
예.
딱 그 자리에요.
예, 아픈죠? 아픈데?
아파요?
아니요.
안 아프죠?
예.
자, 이쪽도, 이쪽도 안 아프고, 긁어도.
예, 예.
지금 왜 안 아픈지 설명해 드릴게요.
예.
여기 보면은, 여기 태충이라는 데다 제가 이걸 붙여놨어요.
예.
여기에 몸 전체에 근육을 담당하고 간을 담당하는 곳이에요.
예.
여기서. 이쪽도 똑같이. 그래서 근육을 일단은 우리 몸에서 아프다 그러면 일단은 근육을 다스려야 돼요. 그래서 근육을 일단 다스려 놓고, 그 다음에 고관절이 아프다 그래서 이쪽은 해결하는 데도 하나 붙여놨어요.
예.
이쪽도 제가 나중에 하나 붙여드릴게요.
예.
고관절이 아프다 그래서. 근데 이 고관절 아픈 게, 고관절이 평소에 아프시잖아요. 걸으면은 금방 아파지고.
예, 예, 예.
결국은 저는 이제 이쪽에, 이쪽 걸으시면 이, 여기 툭 튀어나온 데가 아프신 거잖아요.
예, 예.
양쪽에.
예, 그,
이것 때문에 제대로 못 걸으니까는 골반이 아프다고 생각하고, 이거 아픈 거를 저는 골반을 잡는 게 아니고 요거 아픈 걸 잡는 게 목표로 잡는 거예요, 오늘.
예. 예.
이해하셨죠?
예.
그래서 요걸 잡기 위해서 여기 발바닥에서는 용천에다가, 여긴 전신에 피를 보내는 곳이에요. 근육을 다스리고 일단 피를 보내야죠. 그죠? 그래 놓고 지금 선생님 발이 이렇게 안쪽으로 꺾였거든요. 요렇게, 아, 요렇게.
이렇게.
그죠?
예.
그래서 이거를 밖으로 이렇게 빼주고 바르게 하려고 뭘 했냐면은 여기 네 번째, 다섯 번째 발가락에 요걸 이렇게 꼽았어요.
예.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이걸 여기만 한 게 아니고 이쪽에서도 똑같이 했어요. 여기 네 번째, 다섯 번째, 이쪽에도 네 번째, 다섯 번째. 요것만 딱 해놨더니 아픈 게 없어져 버렸어요. 그죠?
예, 예.
이제는 걸어볼게요. 걸을 때 아픈지 안 아픈지 한번 볼게요. 걸어보십시오. 아픈 거 어떠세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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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지금은 거의 안 아파요.
아까 걸을 때 아팠죠?
예.
지금 제가 뭐 한 거는 근육 만진 게 아니고 거기 붙이기만 했잖아요.
예.
없어졌어요 지금. 그죠? 맞아요? 없어졌어요?
많이 없어졌어요.
많이 없어졌어요?
예.
오케이, 됐습니다. 일로 오세요.
마법 같아요, 원장님.
마법 같아요?
네,
<laughs>
서 있을까요?
마법 같아요.